난 유패라고 함!
좋았어. 순발력 이 세상을 살린다.
난! <laughs> 일단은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마제스펙터 술사 vs 그다음 인젝터입니다. 예, yeah. 오랜만에 이제 형보라니가 왔어요.
오래와 신다.
신다! <laughs> 이거 원래 마제스펙터 찍다가 대기하도 말려가지고 그냥 마제스펙터 술사로 바꿨어요. 제가 말린 게 아니라 제가 말려서, 근데 제가 강해져가지고 제가 지금 바꾼 겁니다. 뭔 논리야.
못 알아듣겠죠?
<laughs> 가위가위보, 보.
나도 알아요.
오케이, 성공 이타다키마스. 노렸다.
패배자다.
어? 오, 패가 말렸다. 게이드.
와우, 패 신기해. 짝지어져 있잖아.
도르베트 조커를 소환 효과 발동 시
저거 노답이야. 저거 막아야 승산있는데. 마제술사야?
용렬의 마스터 가져왔을 시,
엄스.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엔드.
훗!
지정씨 흔들리는 눈빛. <laughs> 흔들립니다.
흔들린다. 엽!
사회가 흔들리고 갓들어.
엽! 유혹을 견딜 수가 없어요.
<laughs> 견딜 수 없다. 버틸 수가 없다.
버틸 수가 없다. 개꿀.
그리고 이제 한 장을 다 버렸다고 한다. 아까처럼. 야, 그렇군.
아니야, 이 정도면 무난해. 아니야.
괜찮군.
소환시?
진행.
오케이.
체인.
어?
<laughs> 체인 별로.
에, 시크라고!
예.
자그마치 시크라고.
자, 이제 시크 이제 뽀개 떼고 온 거야.
에, 시크라고, 시크.
내가? <laughs> 어디 보자, 내 시크가 어디 있더라. <laughs>
하지마, 하지마. 카도 3마이 세테 던슈유다.
오래전 더 더러우. 깃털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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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잘가.
신기하다. 깃털이 한 번에 잡히네.
조커 소환시?
와, 극혐이야.
가져올게.
쓰면 좋겠다. 마술사는 패 한 장으로도 살아남는 애들인데 뭐.
활동시. 이야, 방금 쏜 거 봤습니까? <laughs> 청룡의 마술사 가져왔을시?
음스.
활동시.
음스.
가져올게.
음스.
그리고 펜듈럼 소환.
음스, 음스. 고고.
라쿤. 소환시. 덱에서 가져올 몬스터는 스바라시하게 된 폭스입니다. 원래 다른 걸 가져와야긴 하지만.
수감물 좋아하시네.
수감물 좋아. 에이.
에이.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마리의 이제 엑시즈 몬스터가 있기, pendulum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두 마리 섞어버리겠어.
교!
아, 섞는다. 근데 효과가 뭔지 몰라.
카타이다! 뭔데? 뭘 꺼낼 건데?
용검사. 승용검사라고 내 이름 닮았. 개새끼 죽여버릴 거야. <laughs> 저거 많은 새끼 누구야? 도르베 조커 attack!
메스메스천 효과 드로우!
300 데미지 주고 두 장 어택 시?
아픔.
그러면 합하면 3000 데미지.
3000. 3000은 기본으로 맞고 죽네.
그러니까. 그리고 얘 소환시 end phase에 오. 승용검사 마제스펙터 P 소환시, 수입퓨즈 소환시.
남슴.
그러면 end phase 승용검사 마제스펙터 P 효과 발동.
오케이.
덱에서 뭐더라 pendulum 몬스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오, 진짜네. 이때 가져올 몬스터는 유니콘.
야, 포니.
야포니.
마이 리틀 포니 나우.
진행.
드로우. 소환시.
진행.
딸깍.
차야 사이클론 어떻게 돼요?
그냥 깨지는데 효과 선언으로 서치는 돼요.
올.
뭘 데리고 와야 되지?
그러면 터지면 어떻게 돼? 저렇게 터지면?
뭐가?
저렇게 그냥 파기면 어떻게 돼?
그냥 파괴되는 거야. 근데 이게 형 사이콘으로 막은 게 잘 막은 거야.
오.
그니까 인젝터는 상대법이 혼외수로 필드에 지켜야 될 카드가 깨지잖아? 상대에게 아베를 하나 내어주고 자기 필드 하나 지키는 게 나아.
<laughs> 볼크.
단세를 들고 왔어요.
예. 단설가 호넷이다. 우린 망했어.
아드킹!
<gasps> 전부 제외되라!
얍! 얍!
호넷 제외되라!
에, 그럴 순 없지.
에이, 제피로스네.
아유, 비둘기 자식. 아유.
비둘기 까는 거 봐. 어머, 감사합니다. 라쿤을 파괴해주셨군요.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하지마. <laughs> 아세이은.
도로. 빵!
아! 체인!
어?
손톱이 없잖니.
자기가 pendulum 소환.
다 pendulum 더럽네. 이야.
이야, 방금 쏜 거 봤습니까? 1, 2. 폭스 효과로 함정 카드를 가져올게. 함정력입니다. 라쿤 효과로 발동시킬게. 덱에서
더러워.
크로우를 가져올게. 크로우 일반 소환 시 발동 아무것도 체인 없죠?
예.
체인을 걸 수가 없죠. 이때 가져올 카드는 사이크론.
야래, 야래, 다세.
그리고 마제스펙터 P를 공격 표시로 변경.
맞으면 죽네.
툭!
맞으면 죽어요, 아재.
아, 그렇구나. 잘가염.
저 덱은 깃털 잡아야 이길 수 있나?
<laughs>
그래도 전보단 낫지?
뭐 깃털 잡. 전보단 낫네. 그래도
삼중은 할 게 못 된다고.
정말 이래도 3축은 일단 있긴 있어.
야래 야래.
<laughs> 야래 야래 야래. 신기하지?
마제스펙터가 이 정도로 더러울 줄은 몰랐는데. 난 적어도 정용보다 덜 할 줄 알았는데 정용보다 더 했네.
이거 여러분 계산기가 안 보였는데 네, 괜찮습니다. 그냥 이거 일방적으로 당했어요.
아, 더러워.
<laughs> 걱정 마 여러분, 계산기가 안 보여서 괜찮아요. 일방적으로 당했거든요. 아, 이거 또 이거 계산기 또 안 보였다고 내가 편집해야지, 편집하면 귀찮은 점도 있는데. 가위가위보. 아, 맞다. 가위바위보 왜 했지?
센코.
어차피 네가 성공이야.
아니야.
<laughs>
아직 지지 않았어.
오, 씨발.
하세요.
욕 나온다. 도로. Pendulum Call. Call 발동 시 조커를 버릴게요. 조커 버린 이유를 알려줄게, 좀 이따가. 이렇게 가져올게요. 지금 이거 뽀개지도 않아요. 일반 소환 시?
얘 어차피 그거여서 뭐 함정으로 뭐 해도 막히진 않잖아.
아, 막혀 얘는. 도르베 조커잖아 얘는.
뭐지? 얘 강제효과 아니지?
소환시일 거야.
넣는다네? 나락으로도 막혀 얘는?
소환시. 나라? 잠시만. 이 소환시니까
넣는다니까 코스트 아니야.
일반 소환을 했을 때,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정류장 날라가야지.
그럼 뭐 가져올 수는 있다. 가져올 수는 있어요.
그냥 난 무서워 이안.
청룡의 말사 가져올게요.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버릴게.
코스트인가?
아니, 잠시만. 청룡 말고 여기는 용혈을 가져오고, 용혈 효과 용혈로 이제 뭐 버릴 수 있더라? 오. 패에서 뭐더라, 패에서 카드 한 장을 그냥 pendulum 하나 버리고 카드 한 장을 파괴시킬 수 있어.
저거 존나 사기네 저거. 어떻게 뚫냐.
Pendulum, 아니야, 이건 더 못 들어, 이거는. Pendulum 소환.
아, 번골조 나왔어.
거신조 두 마리씩. 캣 소환. 소환, 이거 end phase 발동시키는 거다.
뭐야 저 번골조 왜 저래?
3장 비트.
아픔.
그러면 이제 둘이 합하면 5400, 이 합하면 100.
이길 수나 있을까?
End phase cat 효과 발동. 덱에서 라쿤을 가져올게요. 하세요.
유혹 발동시?
생각. 잠깐만. 막아야 하나? 아니, 나드로랑 낫겠다. 막을게.
타점 겁나 높네 저거.
타점을 이기시기에 이거 죽창밖에 못 드는 걸 알고 있는데 웬만해서는 죽창이 필요하다. 날카로운.
어떻게 이기지?
일단은 그냥 엔드하지 그래.
엔드를 떠나서 이게 뭘 할 수 있나 있을까?
소환.
다음 턴에 죽잖아.
장착. 소환 장착 공격.
엔드하면 죽잖아.
잠깐만, 들어오면 유니콘이네? 갓 들어온데 이거? <laughs> 갓 들어온데 이거?
사실상 티어 덱은 OP입니다, 여러분. 티어 덱은 할 게 못 돼요. 아니, 그걸 대회에서 들고 나야지 여기서 쓰면 어떡해.
어떻게 했어 이거? 대회 덱이야. <laughs> 대회용 덱이야. 내가 괜히 천판돌이 생각하는 게 아니야.
답이 없으시네.
그래도 9분 찍었어. 이득이다. <laughs> 어쨌든 진가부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기하기 하도록 하겠다.
좋아요, 댓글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같이 외쳐 끝을! 끝을 외쳐라.
엔드.
<laughs> 끝.